기분 나쁘지 않게, 상처 주지 않고 피드백하는 방법을 많이 물어봤는데요. 이 생각부터 바꿔볼까요? 기분 나쁘지 않게 하는 것은 이 얘기를 듣자마자 기분이 나쁠 수 있다는 걸 전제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 돌려 말한다고 해서 상처받지 않는 게 아닙니다. 피드백은 앞으로 평가나 지적이 아니라 그 사람이 변했으면 좋을 방향, 즉 미래지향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그리고 긍정적으로 말을 해야 피드백이 더 효과적입니다. 우리는 지금까지 피드백이라고 하면 내가 어떤 점이 부족한지, 단점이 무엇인지, 고칠 점이 뭔지 이런 이야기를 들었죠. 그래서 면담 시간이 불편하고 그 시간을 앞두고 서로가 긴장 상태에 놓입니다. 이건 회사 발전이나 개인의 업무 성장에도 좋은 영향이 미치지 않습니다. 앞으로 리더라면, 그리고 부모님이라면 똑같아요. 미래지향적으로 해주세요. 예를 들면 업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좀 부족한 사람이 있어요. 본인의 소통 능력이 좀 딱딱하고 일방적인 건 알고 계시나요? 이렇게 지적하는 게 아니라 바꿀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왜 그래야 하는지 방향을 알려주는 거죠. 우리 회사는 스타트업이라 서로 다른 부서와 협력할 일이 잦습니다. 메신저뿐만 아니라 메일로 또 회의에서도 많이 소통을 해야 되는데요. 그럴 때는 누구나 다 알아들을 수 있는 편안한 용어를 사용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불편함이 있더라도 긴박하게 처리할 일은 재빠르게 처리해주는 게 우선돼야 합니다. 제가 바꿀 수 있는 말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. 한번 보시겠어요? 이렇게 적절한 대안까지 제시할 수 있는 리더가 훨씬 좋죠? 안 그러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바꿔야 하지? 혼란스럽고요. 이 회사에서 나의 쓸모가 별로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상처받습니다. 그러니 앞으로는 피드백을 줄 때 기분 좋게 우리 회사의 발전에 알맞은 말로 피드백을 하세요.